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좀 재밌는 얘기를 한번 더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이 2023년 3월 15일입니다. 슈만 공명의 그 지구 진동수를 가리키는 그래프가 있거든요. 이 그래프와 명상과의 관계는 제가 미리 유튜브 동영상에 1편과 2편에 나눠서 먼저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요. 한번 거기 가셔서 미리 보고 오시면 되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시고 난 다음에 이후에 이 얘기를 들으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자, 봤다라는 전제 하에 여러분이 되게 관심 있어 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두 개의 그래프를 갖고 왔고요. 하나는 뭐냐면 이거는 2023년 1월 7일에 있었던 일인데요. 보면은 이 슈만공명 그래프입니다. 보통 명상이 일어나는 데는 여기죠. 7.83 요쪽 영역입니다. 이쪽 영역이 명상이 일어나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좌선을 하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쪽 영역에서 명상이 일어나는데 이제 지구 진동수가 자꾸 올라간다고 했었죠. 특이한 점은 뭐냐면요. 앞전에서도 이제 다시 또 뒤에서 얘기할 테지만 수직으로 요 그래프 보이시죠? 요거. 이런 식으로 정박 형태의 그래프가 보인 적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네. 이게 1월 7일, 8일 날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신기하죠? 한마디로 뭐냐면 전리층에 있는 지구 외 밖에 있는 그 성층권에 있는 그쪽에 이렇게 정기적으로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인공적인 느낌입니다. 이거 한번 뒤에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깜짝 놀랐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요거를 제가 한번 인공적인, 이게 진짜 인공적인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이 붉은색 라인이 있죠, 여기요. 요게 거의 50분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적으로 정박으로요. 딱딱딱딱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요게 맞다면요. 50분에 한 번 정도의 이게 정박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게 맞는지 제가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자, 그래프가 하나가 만들어졌죠. 여기 빨간색 그래프 두 개 보이죠? 여기까지 맞으면 맞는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한번 쭉 한번 이어가 볼게요. 똑같은 사이즈로 배열을 했는데 어머나 세상에, 맞죠? 간격 그리드를 제가 쭉 했는데 얼추 맞습니다. 그죠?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런 그래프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자, 이거를 그러면 제가 한번 밑에 시간 있죠? 요 밑에 있는 16, 17, 18 요게 이제 시간대거든요. 이게 2시간, 이게 지금 톰스크니까 2시간이 빠르니까 16시면은 이제 6시가 되는 거겠죠? 밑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그럼 얼마에 한 번씩 움직였는지 알 수 있겠죠? 네. 거의 이쪽이 뭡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시간이니까 35픽셀이니까 나누면 한 18픽셀 되잖아요. 30분이? 이게 18픽셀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0분이니까 한 30, 40, 50분, 51분, 52번에 한 번씩 정박으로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죠? 놀랍죠? 네, 이거 보세요. 놀랐잖아요. 여기 있는 이 흰색 그래프가 그대로 누가 마치 이렇게 인공적으로 박자를 짠짠짠짠 맞추듯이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 신기합니다. 네. 이게 2023년 1월 8일에 있었던 일이고요. 오늘 2023년 3월 15일 날도 이런 식으로 또 되어 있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촘촘하게, 그죠? 계속 아래로 일정한 패턴이 보입니다. 그렇죠? 이 패턴들을 한번 쭉 볼게요. 이것도 좀 제가 좀 미리 간격을 좀 준비를 해뒀어요. 자, 여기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이 붉은색 이 라인이 보이죠? 이거를 제가 한번 쭉 일정한 순서대로 나열을 해볼게요. 이봐, 이봐, 이봐. 비슷하잖아. 쭉 가볼게요. 여기까지. 오바, 비슷하잖아. 비슷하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가볼까? 이게 대충 한 건데도 그 사이즈를 가봅시다. 얼추 비슷하죠? 얼추 비슷해. 이거 봐. 더 촘촘해졌죠? 1월 달에는 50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그리드가 있었는데 지금은 2023년 3월 15일이에요. 지금은 봅시다. 이거면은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시간으로 보면 더 간격이 촘촘해졌죠? 그죠? 52분에 한 번 정도이다가 그러면 아까 했던 1월 달이랑 지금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 그래프를요. 자, 어떠세요?
이 굵은 게 52분마다 한 번씩 정박으로 지구의 진동수가 심장이 마치 뛰는 것처럼요, 이렇게 나왔고, 이 윗부분은 오늘이죠. 3월 15일 날 거의 12분, 13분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정박으로 지구의 진동수가 굉장히 빨라졌죠. 야, 신기하다. 요거 신기하다, 진짜. 신기합니다, 진짜. 이런 아주 그냥 더 촘촘한 그리드가 뭡니까? 사람이 화가 난다라는, 예? 30Hz 이상을 뛰어넘고, 그죠? 여기는 뭐 거의 끝까지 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뭐 지구의 진동수가 정기적인 정박이 더 촘촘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렇게 거의 12분, 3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벼락이 치거나 정기적인 신호가 지구 밖에 있다고요? 이런 경우는 전 본 적은 없습니다. 이래서 너무 신기해서 지구 진동수와 또 이 마음 수행을 하는 사람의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고자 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흥분하게 되는 이유는 그거예요. 자, 여러분 그 왜 그 굿 같은 거 할 때 그 굿에 들어가는 그 음악, 그 사운드를 내주는 장비들이 있잖아요. 꽹과리라든가 북이라든가 징 있죠. 장고도 있고요. 거기 보면 북 있죠. 북이 정박으로 딴딴딴딴딴딴 때리잖아요. 그거를 계속 듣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무당이 굿을 하다가 그 정박의 리듬을 계속 듣고 있으면서 계속 뭔가 반복적으로 뭔가 액션을 하게 되면 의식도 그렇고 트랜스 상태에 빠지지 않습니까? 지구 전체가, 예? 지구 전체가 집단적인 트랜스 상태에 빠진 게 아니냐. 뭘 위해서? 뭘 위해서요? 고주파수를 위해서. 고주파수를 가기 위한 일종의 준비이지 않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구별이. 예, 드디어. 고마운 일이기도 하고 때가 된 거죠. 때가 된 거죠. 때가 된 거예요. 무슨 때? 올라가는 때요. 위로 올라갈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상승을 얘기하는 거예요. 상승. 그리고 어떤 상승? 3D에서 5D로 넘어가는, 3차원 세계에서 5차원 세계로 넘어가는 고주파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비유냐면요.
그 개구리가 있잖아요. 개구리가 그 안에 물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불이 이렇게 있는 거죠. 달구고 있는 거죠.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열기가 가해지고 있듯이요. 우리가 이 안에 들어있는 개구리와 같은 겁니다. 지구 진동수와 지구는요, 지구 안에 살고 있는 생명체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진동수가 올라가면 그 안에 살고 있는 생명체는 그 고주파로 올라가거나 올라가냐 내려가냐. 그런데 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떠세요? 이게 누가 이렇게, 아, 지구 진동수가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지금 50년 만에 거의 4-5배가 올라가가지고 지금 그것만 놓고서도 지금 난리인데, 예? 지금 뭐 40Hz 이거 뭐 거의 뭐 정기적으로 때려지는 게 여기까지도 다 올라왔으니까, 그쵸? 여기 이거 보세요. 거의 뭐 끝까지 다 가잖아요. 뭐 이러면 진짜 할 말이 없죠. 그래서요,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람들의 마음이 요동치기 시작하고 몸도 요동을 쳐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가 일이 터져요. 예. 가만히 있질 못해요. 사람들이 다. 수행하는 사람이 이렇게 예민하게 느낄 정도고 난리가 났는데 일반 사람들이, 수행하지 않는 분들이 과연 이 진동수를 어떻게 견뎌낼까요? 못 견뎌내요. 분명히 어딘가 탈이 나고 있는데 몸이 아프거나 심적인 변화가 아주 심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오직 우리 인간은 뭡니까? 오감 안에서 느껴지는 것들만 받아들이잖아요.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지구 진동수 눈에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못 느끼니까. 이렇게만 일어나고 있는데 오직 인간만이 지구 진동수가 그래서 뭐 내가 밥 먹고 사는 거랑 이게 무슨 상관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해 버린다니까요. 인간의 생명에 지대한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이 고주파 앞에서 저주파인 마음의 그 에너지가 과연 몸속 안에 남아 있겠습니까? 튀어나오죠. 뭔 일이 일어나도 일어난다니까요. 이거 지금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아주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 이 먹고 사는 문제 지금은요 잠깐 좀 정신 좀 약간 차릴 때가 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진동수가 올라가게 되면 도대체 뭐가 문제냐.
최근에 들어서, 올해 들어죠. 2023년에. 23년에 들어서 급격하게 어지럽다던가, 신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지러움증이 있다던가, 이명이 들린다던가, 약간 좀 주의가 산만하다던가, 그 다음에 또 잠을 못 잔다던가, 또 몸에 또 어떤 부분이 좀 아프다던가, 컨디션이 안 좋아지죠. 많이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거를 많이 느낍니다. 힘들죠. 또 육체적으로는 이런데 이거의 진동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살아있는 생명체에게 거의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심적으로도 좀 긴장이 됐다거나 약간 멍청해지는 듯한 느낌도 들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그런 몸에 본래 구족되어 있던 충동이요. 특히 충동이요. 그러니까 본능에 관련된 충동이요. 이런 것들이 되게 대두가 많이 될 겁니다. 요거 때문에 힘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면요. 왜냐? 본능에 관련된 내용들은 일단은 주파수가요, 좀 낮거든요. 이게 지구 진동수랑 무슨 상관이냐? 상관이 있어요. 지구 진동수가 지금 계속 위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사람 몸에 있는 본래 알알이 박혀져 있는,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다가 마음에, 생명에 박혀있는 이런 것들이 지구 진동수가 올라감에 따라서 얘네들이 살지 못하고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인지하지도 못해요. 그냥 이렇게 빠져나와요. 빠져나와서 마음도 자극을 하고요. 몸도 자극하게 합니다. 그래서 좀 힘들어요. 특히나 3월 달에 들어와서는요. 2023년 3월 달에 들어와선 이런 것들이 더 심해지고 있어요. 아주 피부에 와닿습니다. 많이 신체적으로라든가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기운이라 확실히 지구 진동수가 이렇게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라고 그렇게 지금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기쁜 일이죠. 지구가 고주파로 올라가고 상승한다라는 이쪽으로는 굉장히 기쁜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몸이 여기에 맞춰줘야 되거든요. 예? 맞춰줘야 되는데 못 맞춰지고 있으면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들을 우리가 좀 미리 캐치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준비하고 있어야만 해요. 그래서 일단은 몸을 좀 많이요. 몸을 좀 편안하게 해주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주셔야 돼요. 먼저. 그리고 몸을 관찰해 주셔야 돼요. 관찰. 관찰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충동을 조심하세요. 충동을 조심해 주세요. 어떠어떠한 기운, 이 지구 진동 주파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낮은, 우리 몸 안에 구족되어 있던 낮은 주파수들이 튀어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떠한 충동으로서 이렇게 발현이 됩니다. 그럼 마음도 혼란스럽고 몸도 혼란스러워져요. 그러면은 그 혼란스러운 기운으로 뭔가 사건, 사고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까르마가 생기죠. 이 까르마의 영향을 받게 되죠. 그럼 괴롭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구 진동수가 올라갈수록 좀 급한 마음은 좀 내려놓고 몸을 좀 챙기시고 마음을 좀 느긋하게 가지십시오. 그리고 물도 좀 많이 드시고 좀 편히 몸을 쉬게 하세요. 돈 버는 것도 좋지만 일단 지금은요, 지구 진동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지 않으면 참 그냥 괜히 모르게 짜증나고 괜히 모르게 신경질나고 괜히 모르게 충동적이 돼버리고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러면 마음이 더 괴롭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린다면 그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즘 들어서 굉장히 몸도 안 좋고 일들이 잘 안 풀려. 그리고 주변에서 환경이 자꾸 나를 치네? 자꾸 나를 건드리네? 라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으실 겁니다. 그럼 불편하잖아요. 몸과 마음이. 걱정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조심하시고요. 일단 앞으로도 계속 이 슈만공명 주파수를 계속 볼 예정이고요. 뭔가 이상하긴 이상해요. 뭔가 일어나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가 지금 이 역사적인 순간에 몇천 년, 거의 만 년 이상, 만 년, 수만 년 동안에 있었던 일어날 일들을 지금 겪고 있는 세대거든요. 복받은 세대죠. 기뻐해야 할 일인 건 분명합니다. 근데 아직 우리들은 경험해보지 못했잖아요. 이제 처음 경험하는 거니까 몸을 조심스럽게 잘 다루시고 마음도 편안하게 그렇게 잘 케어해 주시고 그렇게 보내시면, 그리고 기도도 좀 해주시고요. 지구가 얼마나 이렇게 힘들어하게 하고 있겠습니까? 여러 생명체들도 굉장히 아마 되게 힘들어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순간들이 지구의 1년에 일어났던, 최근에 일어났던 일들과도 무관하지는 않습니다. 우크라이나랑 러시아와의 그런 1년이 넘는 전쟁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 그 높은 산에 있던 눈들이 녹아가지고 지금 1000만 명 이상 되는 사람에게 그렇게 대피 명령이 떨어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거의 수도권에 맞먹는 인구가 대피 명령을 받았대요. 예. 그런 것도부터 시작해서 요즘 들어서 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이 사건들이 지구 진동수와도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관심이 있으시면 그런 뉴스들은요, 물론 미디어에서도 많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관심 있게 찾아서 한번 보세요. 자꾸 알려주는 뉴스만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 알려주는 공짜 뉴스는요, 다 대가가 있답니다. <laughs> 자, 오늘 지구 진동수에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수행 열심히 하셔서 행복한 인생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